앤디인데 앤디. 간단하게 가죠 뭐. 한 이쯤인가? 앞에 이제 직사각형만 남아야 된단 말이죠. 일단은 페이탈 퓨리부터 써봅시다. 쓸 수 있나 이거? 글자는 좀 여유가 되면 생각해봅시다. 일단은 빵모자 같은 느낌이 나야 돼요. 페인트로 채워버린 다음에 그 다음에 앞을 비워버리는 편이 낫지 않을까? 이렇게 따면 직선이 안 나와. 빵모자 같은 느낌은 나나? 전혀 나지 않습니다. 망했어요. 아, 저기서 빵모 같은 느낌을 어떻게 줄까? 뭘 어떻게 줘, 어떻게 주긴 포기하면 되지. 가끔은 포기할 줄도 알아야 돼요. 테리 머리가죽 써보자. 단색이라 좀 그렇지만 살짝 느낌은 있네요. 저 윗부분을 좀 더 깎아야겠다. 이 정도 깎아주면 되지 않을까? 일단 쓰면 정면에서 볼 때, 정면에서 볼 때 좀 올라가 있는 게 마음에 안 든단 말이죠. 원래는 위에가 좀 비어 있어야 돼요. 그래, 원래 여기서 여기 L이었나? 이러면 지우보자죠, 대충. 아무튼 오늘은 이건 아니니까. 너무 많이 깎았다. 아니야, 이게 빨간 조끼를 안 해서 지금 다들 지우 모자 같다 그러는 거지. 지우 모자 같네? 아니야, 이게 헤어스타일이 다르기 때문에 일단 만들고 나면 달라 보일 것. 이거 복사해 가자. 목욕 가운이었던 것. 복사. 지울래. 한 픽셀씩 밀 거야. 그 번개맨 때처럼. 별로 안 괜찮네? 아, 저거 한 칸 올라갔다. 이걸 따온 이유는 사실 소매를 위해서였어요. 여기부터는 이제 티셔츠 입고 있죠. 티셔츠. 벌써부터 조진 것 같다. 일단 뭐 덮어봅시다. 아, 일단 목을 더 파준 다음에 그 다음에 쇄골 같은 걸 생각을 하자. 아, 이거 후드티로 만들어야 되나? 카라가 있어요. 카라가. <laughs> 테리 가죽. 이게 후드로 바꾸면 파카구나. 마음 같아선 파카로 바꾸고 싶은데 파카로 바꾸면 저렇게 해야 된단 말이죠. 하지만 파카로 간다. 뭐 어떻게든 되겠죠. 여기서 채도를 좀 높여서 그림자를 따줍니다. 아무리 봐도 카라 느낌은 안 나요. 차라리 셔츠를 찾아봅시다. 긴팔 와이셔츠. 이쪽이 훨씬 낫다. 그 앞섭을 열고 있는 그런 게 있었으면 좋겠어. 이번에는 잘 나올지 솔직히 자신이 없어요. 여기 색을 좀 더 짙게 해갖고 앞에 하나를 더 하자. 조금만 넣어줍니다. 조금만. 근육 정도 잡아줍니다. 굉장히 마음에 안 들어요. 이런 건 과감하게 포기해줍니다. 음영만 좀 파주고 적당하게. 카라 음영을 넣어주고 여기도 비슷하게 찍으면 되지 않을까 싶었는데 아닌가봐요? 미묘하게 안 맞는데? 저 카라 한 칸이 안 칠해지는 것 같죠? 아, 이런 쓸데없는 부분이 짜증나. <laughs> 뭐 일단 됐다 치고 등판. 등잔 그냥 소소하게 별이네요. 있는 거 씁시다. 왕별은 너무 크고 중별은 너무 작아요. 밑을 한 칸씩 당겨줍시다. 꼬린가 다린가. 사람은 적당히 타협할 때를 알아야 돼요. 적당히 타협을 봅니다. 팔은 왜 굳이 이렇게 긴 팔을 했냐면 팔에 보면 약간 찢어진 그게 있거든요. 또 그것도 표현해주고 싶어서 지금 이렇게 긴 팔을 했는데 지금 와서는 굉장히 후회됩니다. 그 뾰족뾰족한 느낌은 그 알아서 부드럽게 해주는 그게 처리를 해줄 겁니다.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하고 이쪽 팔에 음영을 좀 넣어주면 분위기가 좀 살겠죠. 너무 짙다. 패스. 이렇게 하면 이건 진짜 생 오버 같다.
팔 근육은 진짜 에바다. 근육은 없던 걸로. 나름 그럴싸한데? 마음 같아서는 근육까지 어떻게 좀 해주고 싶은데 아직 그 정도의 깜냥은 안 나오네요. 원래 사진 보면 장갑에 그 손가락 모양 뚫려 있는 게 있는데 그런 디테일은 포기하죠. 이거나 좀 커스텀으로 해서 그냥 다 까만색인 걸로. 조금 애매하긴 합니다, 이거. 하고 등짝이 좀 심심하니까 그라데이션? 생각보다 괜찮네요. 이쪽이 좀 더 균형이 맞는 것 같죠? 이러면 셔츠 쪽을 다시 칠해줘야 되긴 하는데 그거야 뭐 하면 되고. 갑바. 너무 갑바에 집착하나? 뭐 저한테 없으니까 집착할 수도 있죠. 없는 거 탐내볼 수도 있지. 괜히 깔끔했는데 나서서 망치고 있는 것인가? 그라데이션 너무 간 것 같다. 에바였어. 굉장히 마음에 들지 않아. 약간 그 뭐라고 해야 되죠? 싸구려 코팅지 같은 느낌? 갈비뼈를 그릴 거면 좀 더 퍼줘야 돼. 진짜 애매모호하다. <laughs> 망했다. 그래요. 너무 고퀄을 따라가려고 해도 손이 안 되면 말끔하게 포기를 하는 게 포기도 선택지 중에 하나라. <laughs> 그라데이션 없는 게 깔끔했던 것 같다 진짜. 앞에 이 과한 그라데이션은 포기합시다. 쓸데없이 그렸다 지웠다만 반복하는 것 같아. 역시 깔끔하게 제일 나은 것 같아요. 색감이 너무 밝은 게 문제였구만. 아, 이러니까 좀 더 나은데? 아, 좀 그럴싸한데. 아, 저 <laughs> 긴팔인지 티가 안 난다. 이거 좋다 이거. 아이, 검은색 장갑만 있으면 딱인데. 얘도 좀 전체적으로 톤 다운을 하고 싶은데 아까 한 4단계 정도 톤 다운을 했었죠?
아, 괜찮네. 저거 슬랙스인데 티가 안 난다. 빨간색 운동화 있으면 좀 좋을 것 같은데. 아, 진짜. 머리가 제일 아쉽다, 머리가.